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 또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는 다육이사랑입니다. 네, 오늘 또 다육이사랑에 이쁜 아이들이 너무너무 많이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도 보시고 찜도 하시고 힐링도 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육이사랑은 2만원 이상 택배 가능하고요. 5만원 이상은 무료 택배로 보내드립니다. 네, 요 아이서부터 볼게요. 요 아이가 염좌금이라고 합니다. 엄청 멋있게 생겼죠. 요 아이가 염좌금이라는 아이고요. 네, 요 아이랑 요 아이가 같은 아이라고 합니다. 같은 아이. 요렇게 물이 들었습니다. 완전 황금빛으로 물이 들었죠. <gasps> 와, 멋있어요. 요런 아이가 있고요. 요 목대 좀 보세요. 완전 꿀목대입니다. 아, 요 아이는 판매가 안 하신다고 합니다. 안 판다고 합니다. 예, 요렇게 멋진 아이가 하나 있고요. 오늘 들어온 아이가 요 아이입니다. 오늘 들어온 아이 염좌금인데요. 요 아이랑 같은 아이입니다. 요 아이도 저렇게 된다고 합니다. 예, 염좌금 이렇게 금기가 이쁘게 잘 들어 있습니다. 예, 요렇게. 와, 목대는 이렇게 있고요. 예, 요런 아이가 오늘 15,000원에 착하게 나왔습니다. 요런 염좌금. 네, 저도 하나 품었습니다. <laughs> 저도 하나 데려가려고 품었습니다. 예, 이 아이는 15,000원에 드립니다. 염좌금 15,000원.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완전 꿀목대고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 15,000원에 드립니다. 예, 여기는 또 이런 아이가 들어왔는데요. 이 아이가 줄리아 철화입니다. 줄리아 철화. 네, 줄리아 이런 생을 보셨죠? 일본 백미처럼 생긴 아이 입술 라인을 싹 그려가지고 이렇게 입장을 동글동글하게 생긴 이런, 딱 보면 일본 백미하고 비슷하게 생겼죠. 분도 뽀사시 바르고, 예, 이런 줄리아 철화입니다. 줄리아 철화. 쌩얼이랑 같이 있어요. 이렇게 쌩얼이랑 이렇게 목대는 이렇게 부채꼴 모양으로 목대가 철화 목대로 이렇게 돼 있고요. 쌩얼이랑 같이 있는 이 줄리아 철화입니다. 예, 요런 아이도 있고 요런 아이도 있고 다 이렇게 달라요. 여기는 쌩얼이 많이 풀렸네요. 이렇게. 오, 이쁘죠? 엄청 이쁘게 생겼고요. 입장이 아주 두툼하게 생겼습니다. 이게 지금 이 입장 자체만도요, 엄청 두툼한 아이라서 요런 철화도 두툼해요. 이런 철화 엮여 있는 이 부분도 아주 두툼합니다. 네. 요런 아이들 오늘 10,000원인가요? 네, 12,000원이네요. <laughs> 12,000원에 드립니다. 네. 큰일 날 뻔했습니다. 예, 이런 아이 12,000원에 드립니다. 오, 너무 좋죠. 예, 이런 줄리아 철화 12,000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예, 너무 아주 요즘에, 예, 국민이 철화들이 아주 인기가 짱입니다. <laughs> 네, 12,000원이고요. 여기는 또 레티지아입니다. 레티지아 군생, 자연군생인 것 같아요. 밑에 적심 자리가 없는 자연군생으로 나와 있는 레티지아입니다. 와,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네, 빨갛게 물이 들어오고 있고요. 이렇게 밥도 많죠. 엄청 밥이 많습니다. 가격은 10,000원에 해드립니다. 네, 레티지아가 이렇게 10,000원에 나와 있고요. 네, 여기 줄리아 철화가 또 조금 더 큰 사이즈도 있습니다. 네, 이 줄리아 철화 여기 이 아이는 살짝 물은 덜 들었는데요. 사이즈가 엄청 좋습니다. 15cm 보트인 것 같아요. 네, 여기에 꽉 차 있는 요 줄리아 여기 철화는 요 아이는 물은 조금 덜 들었어도 가격은 이 아이가 사이즈가 좋아서 15,000원입니다. 네, 요 아이 15,000원이고 여기는 물 들었어도 요 아이는 조금 작아서, 네, 작아서 12,000원이고 이렇게 있습니다. 네, 여기 블루 엘프가 아주 큰 사이즈가 있네요. 블루 엘프 가격표는 안 나와 있고요. 와, 여기는 무슨 철화일까요? 색깔이 참 이쁘네요. 와, 완전 멋있죠? 와, 이 아이는 20,000원이라고 가격이 써 있습니다. 이 아이는 요렇게 보니까요, 청법사일 것 같기도 하고 그럽니다. 이 얼굴 보니까, 생얼 보니까 <gasps> 목대는 완전 목지라가 돼 있고요. 요렇게 된 아이 20,000원에 드립니다. 색깔이 진짜, 네, 완전히 특이한 노란색입니다. 네, 20,000원이고요. 예, 이 아이가 비치 우리대입니다. 비치 우리대. 이 아이도 20,000원에 드립니다. 요렇게 얼굴수가 많습니다. 형광빛으로 싹 물이 들어오고 있고, 네, 요 아이가 또 흑계리죠. 흑계리. 얼굴 4두짜리 흑계리입니다. 금기가 엄청 이쁘게 잘 들어있는 흑계리를 12,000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요 아이가 까라솔이죠. 까라솔. 엄청 큼직한 사이즈의 까라솔입니다. 와, 이쁘죠. 노랗게 아주 생장점이. 목대가 아주 꿀목대로 있고요. 와, 예, 굵은 목대 갖고 있는 요 까라솔은 오늘 15,000원에 드립니다. 15,000원. 15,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아이가 살짝 작은 사이즈입니다. 요 아이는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 까라솔은 10,000원입니다. 여기는 러우입니다. 러우. 엄청 큼직한 사이즈의 러우입니다. 네, 이 러우는 12,000원에 드리고요. 네, 러우. 금기가 살짝씩 있어요. 네, 이 러우 엄청 커요. 사이즈가. 너무 좋습니다. 네, 이 러우는 12,000원에 드리고요. 이 아이들 12,000원. 여기는 조금 더 사이즈가 좋습니다. 이 아이는 얼마일까요? 가격표가 여기는 없습니다. 와, 라울이 완전히 따글따글하게 묵었습니다. 이 아이는 네, 라울이 하나 있는데요. 가격표가 없습니다. 예, 캉캉은 10,000원입니다. 이 캉캉. 와, 이쁘죠? 이 캉캉. 엄청 이쁘게. 네, 캉캉이 이렇게 있고요. 10,000원입니다.
네, 여기 라울도 엄청 이 아이가 향기 나는 라울이죠. 이 라울도 4개 있는데요. 이 아이는 12,000원짜리입니다. 12,000원짜리 라울입니다. 따글따글하게 색깔도 노랗게 물이 들었습니다. 네, 요렇게 물이 들어있는 라울. 따글따글하게 생겼죠. 클라바쯤 라울이라고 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이 아이는 12,000원입니다. 네, 요 흑계리 철화인 것 같아요. 와, 흑계리 철화. 네, 새로 들어왔는데 흑계리 철화 6,000원이라고 합니다. <laughs> 완전 파격적인 가격입니다. 네, 요런 아이 너무 가격 착한데요. 두 개밖에 없어요. 네, 늦으면 없을 것 같아요. 흑계리 철화 6,000원입니다. 네, 요런 또 노랗게 황금빛으로 이렇게 이쁜 색깔을 내고 있는, 네, 이 아이는 맑은 에본인데요. 네, 이 아이는 6,000원에 드립니다. 특이하죠? 색깔이 너무 이뻐요. 맑은 에본이라고 합니다. 네, 이 아이 6,000원에 드리고요. 네, 조금 더 사이즈가 큰 사이즈는 10,000원에 드립니다. 여기는 10,000원이고요. 요 아이들 다 10,000원입니다. 네, 여기 로우가 지금 이제 막 들어가지고 물이 조금 덜 든 로우가 있습니다. 이 아이는 12,000원에 드리라고 합니다. 네, 물이 덜 들었다고요? 찍지 말라고 그러는데 <laughs> 제가 찍고 있습니다. 예, 물이 일주일만 지나면 엄청 이쁘게 든다고 합니다. 예, 요 로우는 12,000원에 드립니다. 네, 사이즈는 엄청 좋아요. 사이즈가 생얼도 엄청 많죠. 오, 예, 이렇게, 우와, 무거워서 들 수도 없어요. 이런 로우를 한번 지금부터 키우시다 보면 완전히 멋진 색깔이 나오면 진짜 이쁘죠. 요 로우는 한번 물이 들어오면요 잘 빠지도 않고요. 이쁜 색깔로 물이 드는 아이죠. 한번 키워보시고요. 12,000원입니다. 여기는 할로윈 철화가 분포함으로 나왔습니다. 할로윈 철화. 네, 할로윈 철화가 분포함으로 이렇게 나왔는데요. 예, 판은 완전 통판입니다. 완전 통판이에요. 예, 판이 갈라짐이 한 개도 없습니다. 예, 이런 아이를 오늘 30,000원에 드립니다. 분포함입니다. 분포함. 이런 화분에 들어있고요. 예, 이 아이 30,000원에 드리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캐시미어입니다. 이 아이는 캐시미어인데요. 20,000원에 드립니다. 분포함으로. 예, 분포함으로 20,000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랑 이 아이. 예, 이렇게 캐시미어가 있고 분포함으로 20,000원에 드립니다. 엄청 건강해 보이죠? 네, 그 다음에 이 아이는 이 아이도 캐시미어 분포함으로 25,000원에 드립니다. 캐시미어 분포함 25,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도 통판인데요. 완전 거의 통판입니다. 화분은 요런 화분입니다. 25,000원에 드리고요.
그 신데렐라 있을 때 사람 없어 이거.
여기는 백봉국입니다. 백봉국. 네, 백봉국이 꽃이 만발했습니다. 네, 요렇게 된 백봉국이 5,000원에 나왔습니다. 엄청 가격 착하죠. 이런 거 두 포트만 합식하면요, 완전 풍성할 것 같습니다. 향기가, 꽃향기가 너무너무 좋아요. 예, 꽃향기가 너무 좋은, 예, 백봉국입니다. 요렇게 꽃이 이쁜 꽃이 폈답니다. 이런 아이 두 개만 합식해보면 아주 끝내줄 것 같아요. 예, 이런 아이 두 개, 한 개 5,000원에 드립니다. 네, 그리고 여기, 신데렐라는 이제 거의 다 시집을 갔고요. 얼마 안 남았습니다. 신데렐라. 시집을 다 갔어요. 오, 이렇게 좋은 아이 이제 없다고 합니다. <laughs> 어디서 못 구한다고 합니다, 이제. 예, 요렇게 목대도 이렇게 있고요. 이런 아이 22,000원이에요. 너무 착하죠. 예, 저도 하나, 그래서 여기 지난주가요. 지난주에 제가 데리고 왔어요. 이 아이를. 예, 다 시집을 다 가고요. 얼마 안 남았길래 얼른 또 하나 손 잡았습니다. 예, 요렇게 이뻐요. 머릿수 이렇게 많습니다. 예, 요런 아이들 22,000원. 목대도 이렇게 좋고. 예, 22,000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예, 몇 개 안 남았습니다. 이제 요렇게 분을 뽀사시 바르고 색깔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색깔이 이렇게 들어올 때까지는 엄청 오랜 세월이 흘러야 이게 색깔이 들어오는데요. 몇 개 안 남았습니다. 10개 미만으로 남은 것 같아요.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22,000원입니다. 네, 백봉이 아주 한참 요즘에 이쁘답니다. 너무너무 이뻐졌어요. 잎장도 짤막해졌고요. 아주 분도보사시 올리고 있고 핑크핑크하게 물이 이쁘게 들어가고 있는 백봉입니다. 네, 사이즈도 이렇게 좋은데요. 오늘 가격 너무 착하게 드린다고 합니다. 이 아이 4만원입니다. 이 아이 얼굴 4두짜리, 5두짜리는 4만원이고요. 네, 둘레 5두. 이 아이 4만원이고, 이 아이도 얼굴이 둘레 5두입니다. 이 아이도 4만원에 드리고요. 여기 있는 아이들은, 예, 이런 아이들은 3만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 3만원이고요. 네, 이 아이가 35,000원입니다. 이 아이가 4두짜리. 이 아이가 35,000원이고요. 네, 캡처를 하셔서 주문하시면 됩니다. 이 아이는 3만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만 35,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4만원이라고 했죠. <laughs> 이 아이 두 개만 4만원입니다. 네. 백봉이 아주 이뻐졌습니다. 요즘에 한참 이쁜 짓을 해요. 백봉이. 요 아이가 또 하나를 시집을 갔습니다. 요 아이가. 골드라벨 철화가 시집을 갔고 하나 남았습니다. 네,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사이즈가 한번 볼게요. 요 끝에서 요 끝까지 27cm가 나옵니다. 27cm, 28cm 이렇게 나오는 골드라벨 철화입니다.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빼곡하죠. 이런 철화들이 다시 돌고 돌아서 인기가 너무 좋아요. 이런 아이가 오늘 45,000원에 드립니다. 45,000원. 45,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가 또, 여기가 드라큘라 철화인데요. 우와, 열심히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아주 꼬불꼬불 엮여가고 있죠. 네, 여기도 그렇고요. 오, 이렇게. 이런 아이들 10,000원에 드립니다. <laughs> 가격 너무너무 파격적인 가격입니다. 예, 이런 아이들 어디 가서 10,000원에 못 구합니다. 예. 오, 돌덩이처럼 아주 단단합니다. 예. 드라큘라 철화 피멍으로 멋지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아직 피멍은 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피멍이 살짝 들어오고 있어요. 예. 아이들 가격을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애성입니다. 애성인데요. 원종 애성이죠. 엄청 이쁘게 라인을 그리고 이렇게 이쁘게, 예, 있는데 화분 포함해서 이 아이는 25,000원에 드립니다. 화분 포함해서 25,000원. 너무 착하게 나왔습니다. 얼굴 하나만도 25,000원 할 것 같아요. 이 얼굴만도 엄청 사이즈가 큽니다. 분 포함해서 25,000원 드립니다. 네, 여기 휴밀리스가 시집을 다 가고 이 아이 하나 남았습니다. 네, 휴밀리스. 오, 이 아이도, 예, 입을 싹 오므려 가지고 너무너무 이쁘게 생겼고요. 요 밑에 자구는 또 엄청 많이 올리고 있습니다. 예, 요 사이즈도 엄청 좋고요. 15cm 보트를 이렇게 넘쳐나가고 있는 모습이죠. 네, 이 아이는 2만원에 드립니다. 한 개 남았습니다. 오, 제스타 철화 너무 이쁘죠? 이 제스타 철화. 와, 끝내주는 것 같아요. 오, 색깔이, 네, 색깔이 환상입니다. 네, 이 아이는, 네, 지금 15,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이렇게 오팔리나 철화가 있답니다. 오팔리나 철화. 우와, 몸값이 좀 하는 오팔리나 철화입니다. 엄청 크고요. 여기 부분만 철화고요. 쌩얼이 이렇게 많아요. 여기도 여기 부분만 철화고 여기가 다 쌩얼입니다. 예, 이렇게 오팔리나 철화가 두 개가 있습니다. 뭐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몸값이 조금 나가는 것 같아요. 오팔리나 철화가. 사이즈는, 네, 사이즈가 이렇게 나옵니다. 한 20cm 가량 되는 것 같아요. 20cm. 20cm 가량 됩니다. 이 아이는, 예, 이렇게 나오는 거 보이시죠?
네, 여기 또 온슬로우입니다. 온슬로우 군생입니다. 네, 요렇게 얼굴수가 엄청 많습니다. 얼굴도 크고요. 이렇게 얼굴이 크면요, 자구를 엄청 많이 달더라고요. 네, 요렇게 얼굴 큰 아이들이 이렇게 섞여 있는데요. 네, 요렇게 온슬로우 요 15cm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예, 요런 아이들 금방 자구 올리고 하면 금방 또 대품됩니다. 요런 아이들 크면요, 금방 대품되죠. 요렇게 있고요. 가격은 10,000원에 드립니다. 네, 온슬로우가 잘 없습니다. 이런 군생 만났을 때 품어보시고요. 10,000원에 드립니다.
12,000원 팔아.
네, 요 아이는 브레이브 철화입니다. 브레이브 철화. 엄청 달달 묵어가지고요. 이렇게 분도 싹 올리고 있는 브레이브 철화입니다. 사이즈도 좋아요. 이 사이즈가 20cm 거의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브레이브 철화가 있고, 가격은 너무너무 착하게 드립니다. 네, 12,000원에 드립니다. 12,000원. 너무 착하죠. 네, 이런 아이들 12,000원. 쌩얼도 있고, 네, 쌩얼도 다 있어요. 하나씩. 하나씩, 둘씩 쌩얼도 다 있습니다. 이 아이는 두 개나 있고, 네, 이 아이도 두 개, 세 개나 있네요. 세 개 있고, 이렇게 브레이브 철화가 있고, 가격은 오늘 12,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는 플로리 DT가 이렇게 있습니다. 플로리 DT. 두수가 엄청 많습니다. 머리 두수가요. 말도 못하게 <laughs> 두수가 많은 이런 플로리 DT가 들어있고요. 예. 오, 밑에서 자구도 엄청 올리고 있고, 예, 이렇게 두수도 많은 데다가 밑에서 자구를 또 엄청 올리고 있습니다. 와, 예, 요렇게 올리고 있어요. 이런 사이사이에서. 예, 이렇게 큰 대품 플로리 DT를 오늘 15,000원 해드립니다. 예, 이렇게 사이즈가 좋습니다. 얼굴 두수 셀 수도 없이 많아요. 예, 이런 아이도 엄청 많고, 여기도 엄청 많습니다. 예, 여기가 이렇게 다 이게 플로리 DT입니다. 예, 이런 아이들 오늘 15,000원에 한번 품어보시고요. 네, 요 아이가 멀로 샤넬입니다. 멀로 샤넬. 요렇게 생겼어요. 잎장도 엄청 크고요. 사이즈가 좋습니다. 예, 10cm 포트인가요? 이렇게 좀 큰 포트에 이렇게 들어있는데요. 넘쳤습니다. 예, 요 아이가 멀로 샤넬이라는 아이고요. 가격은 5,000원에 해드립니다. 이렇게 있고요. 네, 요 아이는 파멜라입니다. 파멜라. 네, 파멜라도 오늘 5,000원에 드립니다. 요렇게 12cm 포트로 꽉 채우고 있는, 네, 파멜라 요런 아이 하나에 5,000원에 드립니다. 이렇게 파멜라가 있고요. 네, 요쪽에도 파멜라가 이렇게 많습니다. 네, 또 5,000원씩이고요. 네, 여기 또 꽃피는 염자가 아니고요. 미니 염자죠. 미니 염자. 완전 불타오르고 있는 미니 염자입니다. 이렇게 이뻐요. 색깔 보세요. 완전 환상입니다. 예, 오, 너무너무 이쁘죠. 염자. 예, 미니 염자인데요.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이제 꽃송이처럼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어있는 이 미니 염자를 25,000원에 해드립니다. 너무너무 이뻐요.
미니 염좌 25,000원이고요. 사이즈 엄청 좋습니다. 목대 보세요. 목대. 완전 목대가 꿀목대죠. 목대는 이렇게 있습니다. 25,000원이고요. 네, 여기 창 아이들을 한번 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아주 파격적인 가격으로 드린다고 합니다. 예, 자리정리 차 아주 착하게 드린다고 합니다. 여기 있는 아이들 무조건 여기 있는 아이는 3,000원에 드립니다. 이 아이들은 3,000원. <gasps> 너무 좋아요. 이런 아이들 3,000원 너무 좋죠. 요 금기가 있는 요 금입니다. 이 아이는 금입니다. 이런 아이들 랜덤으로 해서 3,000원씩 해드립니다. 네, 이 아이 3,000원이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아이는 4,000원씩 해드립니다. 이 아이들 4,000원. <gasps> 너무 좋아요. 이거 몰개인이라고 하는데 이렇게 좋은 아이. 오늘 4,000원에 품어보시고요. 네, 요렇게 있습니다. 다 하나씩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네, 요렇게 있는 아이들을 오늘 4,000원에 드립니다. 네, 여기도 요 아이들도 다 4,000원입니다. 여기도 막 철화 이렇게 좋은 아이가 철화가 있는데 4,000원입니다. 네, 요런 아이도 4,000원이고요. 네, 너무 좋죠. 오, 너무 좋아요. 색깔이 이렇게 이쁜 아이도 4,000원입니다. 네, 여기 4,000원이고 여기는 3,000원이고, 네, 요 아이는 10,000원이라고 합니다. 요 아이는 살짝 족보가 있어 보입니다. 아주 까만 짜장면 라인을 그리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10,000원이라고 합니다. 예, 이 아이도 10,000원이고요. 입장이 엄청 도톰합니다. 예, 요렇게 도톰한 입장을 하고 있는 요런 아이는 10,000원입니다. 예, 이름은 사장님이 갈 때 이름 적어서 보내드린다고 합니다. 네, 요런 아이들 10,000원이고요. 여기는 헬리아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헬리아는 8,000원에 오늘 드립니다. 요런 헬리아 8,000원에 드립니다. 여기도 이렇게 탑수도 이렇게 높은 아이들 8,000원에 드립니다. 네. 오, 자구도 이렇게 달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 네, 요런 아이도 오늘 8,000원에 드리고요. 요렇게 있습니다. 헬리아는 오늘 이렇게 4개 있는데 8,000원에 드립니다. 너무너무 파격적인 가격입니다. 많이들 한번 품어보시기 바랍니다.
네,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